어, 어, 졸려. 어, 어. 으아! 아직도 금요일이야. 그럼 시계장인 셉이 아직.
Hi.
아,
에?
어?
어?
헤헤.
어?
아, 왔구나.
웃어 웃어 그래. 음, 자자, 이번엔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 그래, 그거 좋아. 음?
이모, 이제 그만해. 이러다 사람들 오면 창피하다고.
음, 음.
어, 사진은 이제 그만 찍으면 안 될까?
그래, 좋아. 그럼 다음에도 부탁할게. 아, 이 정도 사진이면 국장님이 좋아하시겠지?
시간아 정지해라, 똑딱.
너!
뭐, 뭐지? 이모가!
인간들이 위험해!
스페이스캅 준비!
스페이스!
Weapon set!
우주경찰
스페이스! 타오르는 불꽃 Fire Sword!
강철 주먹 블랙 피스트!
무적의 쌍검! 아키블루, 자키블루! 정의의 화살! 핑크 에로!
최강의 파워 메가만 투!
우주 평화의 수호자 스페이스캅! 예!
골드락, 골드락!
어.
나 지금 나갈까? 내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 응?
라이노, 나 지금 바빠.
바빠? 왜? 이번에 또 어떤 놈이야? 말만 해, 내가.
잠깐, 잠깐!
또 왜? 왜 내 말을 끊는 건데?
아, 카이, 네가 좀 어떻게 해봐.
안녕, 라이너.
카이? 아, 너 카이구나. 반가워, 카이.
어, 응.
음, 모든 시간은 다 내 마음대로. <laughs> 똑딱! 오호, 유치하구만, 스페이스캅.
고마워, 골드락.
어, 이따 봐.
어, 이거 골드락 스페이스 폰인데.
마지막 경고다. 어서 인간들을 풀어줘.
<laughs> 누가 뭐라고 한 것 같은데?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다. 키블루, 자키블루!
어? 너희들의 공격은 너무 간지러워.
어쩌지? 골드락 폰을 돌려줘야 하는데.
그럼 어디 장난 좀 쳐볼까? 미사일 발사!
리!
<laughs> 맛이 어떠냐?
대장, 이젠 가디언을 불러야겠지? 그치?
하지만 피닉스는 아직 에너지가 돌아오지 않았어.
그럴만도 하지. 엄청난 에너지를 썼으니. 어쩌지? 피닉스의 에너지가 돌아오려면 하루는 더 푹 쉬어야 할 텐데.
골드락, 스페이스 가디언 라이노 소환 가능하지?
당연하지. 어, 어, 어라. 어, 근데 내 스페이스폰이 어디 있지? 아, 카이!
어? 카이! 카이! 응답해! 응답하라고! 응답하라니까! 카이!
또 구름다리야.
카이! 응답해! 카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카이.
시간이 없어! 우리끼리라도 저 녀석을 막아야 해!
제정신이야? 라이노 가디언이 없으면 우린 한 주먹 상대도 안 돼!
당장 전화 받아! 급하단 말이야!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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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전화 받아!
이놈의 구름다리!
어디 있는 거야, 카이?
이젠 너무 늦었어.
틀렸어.
성공! 카이 여기 있어!
아, 카이!
좋았어!
바다 골드락!
지금 간다! 잡았다! 야! 음, 자! 라이노, 나의 부름에 답하라! 코인 인섹트! 라이노, 너의 영혼은 이제 코인에서 부활한다! 소환! 변신! 대제 수호자 라이노, 죽을 굴려라! 라이노, 폭행! 으아! 라이노소루스, 넌 이제부터 나 골드락의 명령을 따른다! 라이노, 가디언, 셋!
잘 부탁한다, 골드락!
골드락 멋지다! 우후!
Attack Beast on! 이거야!
메가스핀 파워 만 사천.
메가스핀 라이노 드릴!
메가스핀
클락 게틀링!
앞으로! 라이노! 돌진하라!
초강력 슈퍼빔!
라이노 메가스핀 바디체!
조금만 힘내, 골드락!
힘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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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골드락이 해냈어!
잘했어, 라이노! 멋진 공격이다, 골드락!
에이, 뭘. <laughs>
라이노도 잘했어.